네, 대역죄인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이제 저희가 신년 맞이 특집은 아니고 이제 앞으로 항구적으로 할 건데 어, 새로운 프로그램을 기획을 했죠.
그, 네.
어떤 프로그램을 기획했는지 우리 태양님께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가 이번에 기획한 그 프로그램 제목은 오 분 즉석 논문입니다.
오 분 즉석 논문.
즉, 네, 그렇죠.
네.
오 분 만에 즉석에서 논문을 요약해 드립니다 라는 취지로 저희가 프로그램을 기획을 했는데요. 사실 역사 논문 읽기 정말 힘들거든요. 그 저희 대학원생 그 교수님들도 아마 역사 논문 읽기 귀찮아 하면서 또 읽는 게 또 그게 쉽지가 않아요. 왜냐면 복잡한 논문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제 그러면서도 이제 일반인들은 그 뭐 얼마나 더 힘들겠어요. 근데 이제 역사학 쪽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은 아, 요새 역사학계에서 논의되는 주제는 뭘까? 뭐 최신 역사학계 이슈는 뭘까? 뭐 이런 궁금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정작 논문이 너무 딱딱하고 지루하다 이런 사람들이 많을 건데, 저희가 그래서 이번에 오 분 즉석 논문이라는 그 프로그램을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최신 가장 최근에 나온 역사 논문을 오 분 내에 요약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이 그 다룰 범위는 그 한국 고대사에서 조선사까지, 또 한국사에서 동양사까지 굉장히 다양한 주제, 그다음에 다양한 시대를 막론해서 논문을 요약해드릴 예정입니다.
아, 네. 그래서 뭐 요약을 하자면은 학계 최신 논문들을 오 분 안에 쉽고 재밌게 요약을 해준다.
그렇죠.
요런 것 같은데, 어,
아, 재밌는 걸 뺐네요. 재밌게 해드리겠습니다.
아, 재밌게.
<laughs> 그렇죠.
아, 좋습니다.
그게 중요하죠.
뭐 저 논문 쓰기도 어렵고 읽기도 어렵고 참 그런데, 어, 이걸 통해서 어, 역사학 논문에 얼마나 좋은 내용들이 많이 담겨 있고 지금 학계가 또 이만큼 많이 발전하고 있는지를 어, 많은 사람들에게 좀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되면 참 좋을 것 같네요.
맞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첫 순서는 제가 스타트를 끊을 예정인데, 어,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할까요?
네, 바로 시작하시죠.
네, 그러면은 여기 타이머로 오 분을 제가 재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분 너무 어떡하지? 빨리 해야겠다. 어.
<laughs>
자, 그럼 시작합니다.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laughs> 자, 제가 소개, 어, 소개할 논문은 유현재 김현우 공저로 쓴 조선 후기 서울 주택가격 변동과 의미이고 조선시대 사학보 구십오 권에 실린 논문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나온 논문이어서 어, 나온 지 한 이 개월 정도밖에 안 된 따끈따끈한 논문이라고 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핵심 주제는 요겁니다. 요새 부동산 문제로 대한민국이 굉장히 시끌시끌하잖아요. 근데 딱 이백 년 전에는 어땠을까? 요런 거죠. 그래서 그때도 역시 서울에 부동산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십구 세기, 이백 년 전이 십구 세기죠. 십구 세기 한양의 부동산 가격 변동은 우리에게 어떤 것을 알려주고 어떤 역사적 사실을 알려줄 수 있을까? 요것이 논문의 핵심 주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사실 기존 연구를 보면은 남겨진 고문서가 많이 없어서 연구가 어렵다고 해요. 그래서 부동산 가격 같은 경우는 가옥을, 그러니까 집이죠. 가옥을 매매하면서 남긴 가옥 문기를 봐야 되는데 이게 현재 사백칠십구 건 정도밖에 남아있지 않다고 합니다. 근데 그 중에서 어, 이백육십팔 건 정도만 유의미하게 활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문건 자체가 많지가 않아서 지역이랑 시기가 굉장히 한정된 상태에서만 연구가 됐는데, 어, 지금 이 논문은 수많은 이 문건을 통계학적으로 분석을 해서 이제, 어, 시간에 따라서 어떻게 가격이 변동되는지를 보고자 하는 게 이제, 어, 연구의 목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저자의 문제의식은 한 줄로 요약하면은 장기간에 걸친 주택가격의 변동을 연구한다면은 도시화 상태 그리고 나아가서 사회 변동의 흐름을 알 수 있는 단초가 되지 않을까라고 이제 문제의식을 가졌습니다. 네, 그래서 논문 내용을 얘기를 해드리자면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뉘어 있어요. 어떻게 나뉘어 있냐면 첫 번째 챕터는 서울에 실제로 인구가 많이 모이고 있는지 요거를 파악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챕터에서는 사람이 많이 모였으면은 집값이 실제로 상승을 했을까를 보고 있고, 마지막 세 번째, 그러면은 집값만 상승했고 다른 것은 변동한 요인이 없는가 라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개를 나눠서 보여드릴게요. 먼저 서울의 인구가 모이고 있는가에 대해서는 사실, 어, 자료를 많이 활용하고 있진 않고 기존 연구들을 많이 활용해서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서울 같은 경우, 한양이죠, 옛날에는. 한양 같은 경우는 행정도시로서 원래 인구가 많았는데 조선 후기에 이제 훈련도감, 오영 체제로 바뀌면서 서울의 인구압이 심해졌습니다. 그리고 아까 훈련도감 얘기했다시피 특히 이제 서울은 기존의 행정도시에서 군사도시로까지 기능이 바뀌게 돼요. 그래서 그 당시에 뭐 연구자마다 다르지만 약 십구만 명 정도가 한양에 살고 있다고 하는데 그 중에서 십 퍼센트 정도가 군인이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주택 문제가 심각해지고, 어, 주택 거래에 있어서도 주택을 매매하는 것보다는 이제 임대죠. 지금으로 말하자면 전세 같은 건데 차입하는 게 많아지고 공터를 많이 활용한다던가, 그리고 집터가 부족해가지고 한강변으로 많이 진출해서 산다던가 이런 문제들이 조선 후기에 발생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챕터, 사람이 모였으니까 집값이 실제로 상승을 했는가, 여기에 대해서 세 가지로 나눠서 분석을 합니다. 첫 번째, 서울의 집 한 칸 가격이 천팔백사십 년대에는 삼십사 냥 정도였다고 합니다. 서른네 냥. 근데 천팔백팔십 년대 사십 년 지났죠? 는 무려 팔백십오 냥까지 상승한다고 합니다. 거의 열일곱 배, 열아홉 배 상승한 거죠. 사십 년 만에 어마어마한 상승률이죠. 그러니까. 근데 같은 시기에 경기도, 충청도, 강원도 같은 경우는 사십육 냥에서 사십칠 냥 성입니다. 그러니까 한양이랑 비교했을 때 지방은 거의 한 이십 배 정도 집값 차이가 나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서울의 집값, 아, 서울의 기와집. 기와집은 천팔백 년대 사십삼 냥이었는데 천팔백팔십 년대에 이백삼십오 냥으로 상승을 합니다. 그러니까 팔십 년 만에 한 다섯 배 상승을 한 거죠. 그러니까 동시기에 기와집 말고 초가집, 초가집은 열세 냥에서 구십칠 냥으로 상승, 그리고 초가와 기와가 섞여 있는 집은 스물두 냥에서 구십일 냥으로 상승했다고 합니다. 즉 기와냐 초가냐 이거에 상관없이 천팔백 년대에는 집값이 엄청나게 상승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세 번째, 천팔백육십 년대를 기점으로 서울 오부, 서울이 이제 구역이 나눠져 있었거든요. 오부의 가격이 모두 일제히 오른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특히 중부 지역의 폭등이 심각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집값만 상승했느냐? 그게 아닙니다. 십구 세기에는 집의 크기 자체는 줄어들지 않아요. 근데 집에 있는 정원의 크기가 줄어듭니다. 그리고 두 번째, 천팔백육십 년대에는 기존에는 원래는, 어, 정원이 있는 집을 선호해서 정원이 있는 집이 좀 비쌌어요. 하지만 천팔백육십 년대부터는 정원이 없고 빽빽하게 집으로만 채워져 있는, 방으로만 채워져 있는 집이 더 비싸졌다고 합니다. 이게 인구 압이랑도 관련이, 관련이 있겠죠. 자, 그래서 이 저자의 주장은 서울의 집값은 천팔백육십 년대를 기점으로 굉장히 폭등한다라는 사실을 먼저 밝혀낼 수 있었고, 이를 통해서 십구 세기의 변화 시점을 천팔백육십 년대로 조금 더 특정해서 다른 요인들을 같이 분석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결론을 냈습니다. 네, 여기에 대한 저의 한 줄 평은 이렇습니다. 아, 천팔백육십 년대 서울 살기 참 힘들었겠다. 네, 이렇게 정리를 마치도록 하죠. 어, 이거 뭐 제가 정확히 아는 건 아닌데 저도 요 시기 재정사를 좀 공부를 해봤는데 기본적으로 이 당시에 기준은 냥으로 써요. 근데 냥으로 쓴다고 실제로 상평통보를 거래한 건 아니에요. 어, 그 지금도 원 단위를 쓰지만 실제로는 은행에서 계좌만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이 당시에 냥이라는 단위를 쓰지만 실제로는 현물 거래를 많이 했습니다. 옷감이나 쌀 이런 걸로 하고, 아니면 이 당시에는 어음이 많이 활용이 됐으니까 아마 그런 것도 활용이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고액 화폐로 은 같은 것도 많이 썼던 걸로 알고 있는데 굉장히 큰 단위로.
아, 근데 그거는 예, 일반인들은 많이 쓰진 않았어요.
네.
제가 알기로. 진짜 그 큰 그 시전 상인들 정도 쓰고 그러지.
음, 나,
어, 그리고 주택 거래 자체가 은으로 하고 막 그런 느낌은 아니었어요.
네.
기와집이면 몰라도 초가집은 그러지 않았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네네.
네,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 칸, 칸수라 그러잖아요. 뭐 구십구 칸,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칸을 기준으로 했고, 면적 자체를, 엄, 엄- 면적 자체도 굉장히 중요하게 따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네.
그러면 그 칸이 도량형으로 정해져 있는 기준인 거죠?
아, 근데 그게 안 정해져 있어요. 그게 이제 도량형이, 네.
아, 정해진 게 아니에요?
근데 또 묘한 거는 그 당시 건축 기술로 웬만하면 칸수가 비슷했다고 하더라고요. 또 그런 연구도 본 적이 있는데, 그러니까 굳이 정하지 않아도 크게 문제가 없었던 시대였던 거죠.
아,
어떻게 보면은. 한 칸이면 대충 비슷하다라는 거니까.
네. 음,
음. 아, 그러지 않아도 이 내용이 첫 번째 챕터에 나오는데 본문에 어, 보면은 그 특히 군인들 같은 경우는 나라에서 불러서 온 거잖아요.
네,
근데 이제 주택 문제가 불거지니까 어떻게 되냐면은 그 훈련도감 근처에 공터가 많이 있는데 그 공터를 국가에서 매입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 매입을 하고 그거를 그 군인들한테 이제 임대 형식으로 빌려주는 그런 방식으로 주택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을 했다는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음,
지금으로 보면 어떻게 공공임대주택이랑 약간 비슷한 개념이라고 굳이 비유하자면 볼 수가 있겠죠? 그런 노력들이 있는데 이거는 국가 차원의 노력이고 한성 판요는 뭐 아마 못했을 거예요.
아,
특별히.
음,
어, 그렇게 높은 자리가 아니어서 그 당시에.
네,
아, 솔직히 말하면 저건 잘 모르겠습니다. 저거는 잘 제가 알기로 이런 연구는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정확히 지금 답변을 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네.
근데 이 논문에서 보면은 어, 그 집을 구하는 횟수가 점점점 줄어들어서 계속 한강변으로 나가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는 말을 해주거든요.
음,
그런 걸로 봤을 때 임금 노동의 소득만 가지고는 한양에 거주하기가 어렵지 않았을까라고 좀 추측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아,
요 정도까지만 답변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네.
지금하고 뭐 별다를 바가 없네요.
아, 그렇죠. 지금도 사실 서울에 못 살면은 경기도로 밀려나고 다시 또 밀려나고 이런 식으로 가니까.
집, 집 살려면. <laughs> 그렇죠. 그렇죠. 아, 그래가지고 이 일반 노동자들이 집을 못 산 것처럼 저희도 기본소득으로는 집을 살 엄두가 안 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점점 직장이랑 멀어지고, 어, <laughs> 어, 어.
예나 지금이나 똑같네요. 그러네. 아, 진짜 힘드네.
그렇죠. 근데 옛날에 대중교통도 없었으니까.
그리고 이거, 네.
어, 어.
<laughs> 다 걸어가야죠.
그렇지, 그렇지.
아,
이제 그, 이것도 논문에 나오는데, 아까 잠깐 말했지만, 서울 중부, 어, 서울 중부, 그러니까 서울을 오, 오부로 나눠요.
네.
중부, 이제 동서남북부, 이렇게 나누는데, 어, 중부 지역이 가장 비쌌고, 그 실제 논문을 보면은 표에 중부 지역은 다른 데보다 집값이 세 배 정도 비쌉니다.
네.
그럼 지금의 한 종로 그쪽, 종로나
아, 그렇죠. 예, 종로 그런 인사동, 인사동이라 생각하면 돼, 대충.
인사동.
어, 네.
그러니까 거기 대원군 이런 사람들이 운현궁 짓고 사는 거죠.
그쵸.
예.
그쪽이 그 왕족들이나 고환 대작 대서들이 그쪽에 많이 집이 많거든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육조 거리 좌우가 중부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음,
그러니까 직장 바로 옆인 거지. 어.
음.
역시 권력에 가까이 있을수록 그 가격이 올라가네요.
그치, 그치. 어, 그 당시엔 그랬겠죠?
프리미엄이.
지금은 돈 벌 수 있는 방법 많지만 그 당시엔 권력이 가까이 있는 게 가장 돈 버는 방법이니까.
네. 음.
네, 그렇습니다. 아, 기본적으로는 그 관직에 맞춰가지고 집을 나눠줬거든요. 그 조선 초기에 처음에 한양을 정도전이 구획을 하고 계획을 하잖아요. 그때 어, 우리 흔히 아는 것처럼 관직이랑 관품에 맞춰서 이제 집 구획을 다 나눠줘요. 그러니까 약간 옛날에 당나라식인 거죠. 당나라도 그런 식으로 구획을 다 해줬잖아요. 근데 그건 진짜 조선 초기였고 조선 후기 넘어가면서부터는 어차피 매매되고 이러면서 거의 이 기준이 정해지지 않았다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제한이 있던 거는 맞지만 정말 조선 초기에 한정된 얘기고 그 이후에는 거의 무시됐다라고 하는 걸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거주 이전에 제한이 있다라고 하는데 이것도 제가 알기로는 이건 이제 이거는 제 뇌피셜이어가지고 딱 확언을 못 드리겠는데 제가 알기로는 양란 이후에는 다 무너져요.
네.
어, 양란 이후에는 워낙에 유이민이 많이 생겨가지고 호적도 의미가 없어지고 예, 통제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아, 통제가 안 되는 거구나.
네. 그래서 이것도 뭐 특히 그래서 한양에 유입되는 인구는 막을 수가 없어가지고
음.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저는. 네.
네. 그러면 마무리를 할까요?
아, 예, 마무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딱 그 질문도 한 오 분 정도 진행을 했거든요.
네, 네, 좋습니다. 네, 그래서 요 논문을 봤는데 이 논문을 통해서 어, 이백 년 전에 부동산이 이런 식으로 진행됐다라는 걸 좀 현실이랑 대비시켜서 여러분들이 좀 재밌게 봐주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네, 그럼 제 논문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